안녕하세요. 남포교회 전산부장 황준규 집사입니다. 교회에서 얼굴을 뵙기가 참 힘드네요. 하지만 줌이라는 화상회의 핸드폰 앱을 통해 핸드폰 화면에서 여럿이 얼굴을 보면서 교제를 나누실 수 있습니다. 저희 구역도 지난 학기 매주 줌을 통해서 구역 모임을 가졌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점점 적응되면서 장소와 거리에 구애 없이 화상 구역 모임을 할 수 있어 좋았습니다. 화상회의 참석은 아주 아주 쉬우니 자, 지금부터 Zoom 화상회의 참석 방법을 함께 알아볼까요? 주로 삼성폰 위주로 설명드립니다. 아이폰은 살짝 다를 수 있습니다. 1단계입니다. 화상회의가 있기 전 Play 스토어에서 Zoom 앱을 설치하면 됩니다. 잘 모르겠는 분은 이 본 유튜브 화면 아래 설명에 있는 링크로 들어가시면 바로 Zoom 앱으로 접근할 수 있습니다. Play 스토어 검색창에서 줌을 입력하고 그 밑에 Zoom 클라우드 미팅 또는 Zoom 클라우드 회의를 터치하시면 바로 설치가 됩니다. 설치에는 몇 분이 소요될 수 있는데 설치가 끝나면 오른쪽 아래 화면과 같이 제거 열기라는 화면으로 바뀌게 됩니다. 열기 하실 필요 없고 바로 빠져나오셔서 본인의 핸드폰 바탕화면에 줌이라는 이모콘이 깔려 있는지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여기까지가 화상회의 전 할 일입니다. 네, 2단계입니다. 회의 시간이 가까우면 회의 초청자가 카톡으로 Zoom 회의 입장 링크를 보내드리게 됩니다. 화면과 같이 카톡에서 링크를 터치하면 바로 줌으로 연결이 되면서 줌에서 본인 이름을 입력하게끔 유도합니다. 이름 입력하고 확인 눌러주세요. 그러면 Zoom 화면이 나오는데 화면을 터치하게 되면 화면 아래에 메뉴들이 쭉 나타납니다. 맨 왼쪽 처음에 오디오 참가, 비디오 참가가 있는데요. 각각 눌러주십시오.
오디오 참가를 누르시면 장치 오디오를 통해 통화라는 그런 버튼이 나오는데요. 그 말풍선을 터치해 주십시오. 비디오 시작도 빨간색으로 되어 있으면 터치를 해 주셔서 아래 그림과 같이 하얀색 비디오 모양, 하얀색 마이크 모양으로 유지를 해 주셔야지 화상회의가 가능합니다. 예. 화면 오른쪽에 손가락을 터치한 상태에서 왼쪽으로 쭉 밀면 여러 명을 한꺼번에 보실 수 있습니다. 이런 방법으로요. 핸드폰을 가로로 하시면 한꺼번에 4명까지 볼 수 있습니다. 5명 이상이 회의에 참석할 경우에는 아까와 마찬가지로 화면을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손가락으로 쭉 미시면 그 다음 사람 4명, 또 미시면 그 다음 사람 4명, 이렇게 해서 많은 사람들 100명까지도 볼 수 있습니다. 회의가 마치시면 회의 나가기를 하셔야 되는데 아까 처음과 같이 화면을 터치하시면 메뉴가 위아래 뜨고 오른쪽 위에 빨간색 나가기 버튼을 누르시면 회의장에서 나가게 됩니다. 이것을 하지 않고 나가시면 본인은 회의가 끝난 줄 아는데 상대방은 본인의 이야기나 여러 가지 상황을 다 볼 수도 있습니다. 반드시 나가기를 통하셔서 회의장을 나가셔야지 완전히 앱에서 나가신 것이 됩니다. 네, 이상 수고 많으셨습니다. 우리 잘 배우셔서 주님 안에서 좋은 성도의 교제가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